깨질 일이 좀 있고 한번 일부 종사하기 어려울 수도 있어. 이 말은 본인이 약간 사랑에 대한 애정 결핍이 좀 있는 사람이거든. 안녕하세요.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 뭐냐, 본인은 재주가 많은 여자야. 팔방미인격으로 재주가 많고 인물도 호상하시고 뭐냐, 그러고 할 줄 아는 게 많아. 어? 그래서 이쪽 방면 저쪽 방면으로 다 돈을 벌 수 있었던 사람. 그리고 그런 사주팔자 뭐냐. 그러다 보니 일찍부터 부모의 도움 안 받고 본인이 밖으로 돌아서 자수성가를 해도 돈을 제법 벌었다는 소리가 나오고 뭐냐. 그런데 인물 이렇게 얼굴을 팔면서 어? 내 얼굴로 돈을 벌 수 있는 일을 많이 만들어야 돼. 뭐 매스컴이나 방송, 유튜브 내지는 어? 비제이 내지는 뭐 이런 인터넷 응? 등등등 뭐냐. 그러다 보니 본인이 예전에 이런 쪽으로 좀 일을 했었댄다. 방송이나 이런 쪽으로도 좀 일을 해보고 이런 쪽으로도 좀 돈을 벌어보고.
어, 맞아요. 그때 그 제가 그냥 그 인터넷 방송을 조금 했었었고요. 어, 그때 조금 돈을 많이 벌어서 지금은 아, 지금은 캔들 공방 같은 거를 하고 있는데 그때 모았던 돈으로 지금은 잘 살고 있어요.
그런데 지금 남자하고의 인연 때문에 본인이 오셨죠.
네. 어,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하고 결혼을 할 수 있을지.
성이 뭐예요?
못하는 건 아닌데 본인은 결혼을 하면 이별수가 첫 번째 있어요. 음, 남들보다 많이 갖고 있어. 깨질 일이 좀 있고 한번 일부 종사하기 어려울 수도 있어. 이 말은 이거를 이제 궁합을 잘 봐서 가야 되는데 이 남자는 아주 정확한 사람이고 성향이 공부도 좀 했고
어, 맞아요. 어, 네, 되게 똑똑한 사람.
그리고 좋은 학벌에 또 어떻게 보면 인정받을 만한 어떤 대기업, 공기업 같은 직업을 갖고 있다.
네, 맞아요.
그런데 이 사람은 집안을 보니 집안에서도 그래도 아버지도 그렇고 이 사람 나중 부모 쪽에서도 어쨌거나 아들에 대한 기대심리나 아들, 아들에 대한 이게 엄청 강한 집안이야. 그래서 본인하고 인연을 이렇게 보니까 뭐 안 좋다 안 된다 이건 아닌데 이게 조금 갈등을 할 일이 좀 많아. 이게 뭐냐면 이 집 부모에서 본인을 딱 이렇게 며느리로 삼기에는 둘이 사랑하지만 약간의 갈등이 조금 고조될 수가 있어. 본인도 어른한테 못하는 건 아니지만 워낙에 성향이 이게 조금 내성적이고 어, 사람하고 가까워지는 것 자체가 조금 성향이 좀 안 돼.
네, 맞아요. 그게 조금 어렵더라고요.
음.
근데 너무 그것도 걱정이긴 하고요.
음.
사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옛날에 인터넷 방송에서 좀 수위가 높았던 그런 거를 조금 잠깐 했었었거든요.
음. 음. 음, 뭐 노출 벗고 이러는 거.
네.
음, 그래서 본인이 이런 거에 대해서 남자나 이런 쪽, 남자 부모님 이런 쪽에서 좀 알까봐.
네, 그게 사실 제일 많이 걸려서, 아, 혹시 나중에 만약에 이 사람하고 어쨌든 허락을 받아서 결혼을 하게 된다면 혹시 그렇게.
음.
근데 알 수는 있는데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아.
돼요?
음.
왜냐면 지금 본인이 잘 하고 있고 잘못된 어떤 행동이나 어떤 그런 게 막 너무 보여줘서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충분히 좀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. 이 사람으로 봐서.
그러면은 만약에 시댁 떠나서 지금 남자친구도 만약 이 사실을 알게 되면 저를 미워할까요?
아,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. 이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아니야. 다만,
본인이 지금 너무 내 나이에 맞지 않게 좀 일찍 시집을 갈 수 있어. 지금 늦었는데
네.
음, 그래서,
조금 더 내가 봐서는 조금 더 좀 느리게, 좀 더디게, 조금 더 어, 그렇게 가는 게, 늦게 가는 게 좀 좋은데,
아, 근데 저 빨리 결혼하고 싶은데.
음,
아, 하고 싶은데 사실 본인이 결혼하고 싶은 마음은 이 사람 말고도 전에도 있었어.
음.
네, 이 사람 놓칠까봐도 요즘 너무 불안하고요.
아니, 근데 전에도 있었기 때문에,
그 사람이 헤어져서 본인이 그 남자한테 전에 받았던 과거의 상처 때문에 지금 본인이 또 이렇게 되는 거거든? 또 떠날까봐? 본인이 약간 사랑에 대한 애정 결핍이 좀 있는 사람이거든.
응? 어,
그런데 그걸 그렇다고 해서 남자랑 빨리 결혼을 해서 당장 뭐 오늘 내일 사이에 뭐 아니면 이번 달에 다음 달에 올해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.
혹시 만약에 결혼 언제쯤이면 괜찮을까요?
올해는 좀 지나야 돼.
어, 오랜 지나야 돼.
올해는 무조건 지나야 돼. 빨라도 내년 한 오월, 유월 더울 때쯤 가장 적절한 어떤 그런 게 좀 맞고, 좀 더 늦게 가면 좀 가을까지 보면 좀 더 좋을 것 같고,
음, 음.
내년 가을이요?
그래야지 좀 좋을 것 같고, 본인은 너무 개인적으로 성향 자체가 좀 프리하면서 하고 싶은 걸 좀 하고 하는 타입이잖아. 이 남자는 그렇진 않아. 그러니까 이 성향에 부딪힘이 좀 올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좀 약간 이제 본인도 내려놓을 거 내려놓고 채워야 될 거 채우고 이런 식의 본인도 공부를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
음.
어쨌거나 어, 남자하고 인연은 괜찮다. 음, 그리고 너무 걱정은 안 해도 되겠다. 이렇게 이제 점은 나왔으니까.
다른 거 뭐 궁금한 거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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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네. 네.